도윤은 재인을 정신병원에서 구출해냅니다. 정신병원에 어쩌다 들어가게 됐냐고 묻는 도윤이었고 모든 것이 혼란스럽다고 하는 재인은 당장 확인해봐야겠다고 도윤에게 나 좀 도와달라고 하는 강재인, 재인은 황기찬을 찾아와 뺨을 후려칩니다. 당신과 결혼한 게 실수냐고, 두 번째 실수는 뭐냐고 화를 내는 재인은 황기찬의 팔을 물어뜯습니다. 미란이 들어오고 감금되었다고 하는데요. 은호 보러 가면 경찰을 부르겠다고 치료를 받으라고 하는 황기찬에게 미친놈 이란 말을 하고 나가버립니다. 병원부터 가겠다고 미란에게 얘기하는 강재인, 세리는 결혼을 밀어붙이지만 회장이 되고 나면 하면 되잖아 라고 하는 황기찬에게 조촐하게 가족끼리라도 만나야겠다고 하는 세리입니다. 유경을 찾아온 재인이었고 황기찬이 자신을 정신병자로 몰아붙였다고 하는 재인, 찾아온 이유는 은호가 궁금해서라고 하고 병원에서 결과 나오는 대로 은호를 찾아가겠다 말하고 은호를 잘 부탁한다는 말을 유경에게 얘기합니다. 재인이 병원에서 검사를 받았다는 말을 전해들은 황기찬은 다시 나가버립니다. 도윤에게 재인은 검사 결과가 나오면 다시 연락드리겠다고 전화를 끊습니다. 황기찬은 재인을 찾아오고 황기찬은 미란과 승호에게 재인이가 없는 얘기를 지어낸다고 하며 다시 병원으로 가자고 하는데요. 검사 결과를 보는 재인은 상태가 많이 좋지 않다는 서류를 보게 됩니다. 아니라고 하는 강재인, 이제 남남이라고 하는 황기찬이었고 내가 이혼을 했다고 라고 하는 강재인, 재인에게 남자가 있다고 말하며 거짓말을 하는 기찬입니다. 은호를 위한다면 치료하고 이 상태로 은호 볼 생각하지 말라 하고 나가버리는 황기찬입니다. 기찬은 정신병원 CCTV를 보게 되고 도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도윤은 병원 원장이 매수 당한 것 같다고 합니다. 도윤에게 도움을 요청한 재인은 어머니가 준 약이 이상하다고 그 약 먹으니 정신이 몽롱했다고 전합니다. 재인은 은호를 만나러 오고 먹던 약을 찾다가 지호를 보게 됩니다. 지호에게 엄마 이름과 아빠 이름을 묻는 강재인, 황기찬과 강세리라고 하는 지호입니다. CCTV를 미란에게 보여주는 기찬이었고 미란은 진짜 재인에게 남자가 있냐고 하며 치료받자고 하는 강미란, 두고 보라는 말을 하고 나가버리는 강재인, 유경에게 재인은 왜 말해주지 않았냐고 하는데요. 유경은 냉정하게 이성적으로 현실을 보라고 하며 두 사람 곧 결혼할 거라 하네요. 황기찬과 강세리의 결혼식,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라는 화환이 도착합니다. 재인은 자신이 보낸 거라고 하며 어때요? 마음에 드세요? 라고 하는 강재인, 강세리와 황기찬 앞에서 박수를 치며 축하한다는 말을 전하는 강재인은 바닥으로 노잣돈을 뿌려버립니다. 앞으로의 전개들을 지켜봐야겠습니다.